안녕하세요. 기탄수학의 오민주입니다. 저는 이번 7월에 48시간 비건 다이어트 챌린지에 참가하게 되었고요. 지금부터 48시간 동안 식단 조절하는 모습을 영상에 담을 겁니다. 먼저 비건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채식주의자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Vegetarian, semi-vegetarian으로 분류가 되는데요. 비건은 이 둘 중에서 vegetarian에 속하는 상위 레벨의 채식주의자입니다. 비건은 육류를 거부하고 과일, 야채, 곡식으로만 섭취를 하고요. 고기가 아니더라도 치즈나 우유 같은 유제품, 달걀, 꿀 등 동물에게서 나는 음식은 일절 먹지 않는 식물성 음식만을 섭취하는 채식주의자 유형입니다. 제가 그럼 이제 영상에 비건 다이어트를 하는 모습을 담아야 하는데 오늘 날짜랑 지금 시간은요. 7월 27일 4시 9분입니다. 영상을 늦게 킨 건 아니고 아까 아침에 한번 켰었는데 카메라가 너무 어색해서 <laughs> 영상이 잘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찍는 건데 어쨌든 그러면 저는 7월 29일 목요일 4시까지 이제 48시간 동안 비건 다이어트를 할 건데 지금을 점심이라고 해야 될지 저녁이라고 해야 될지 근데 점저로 쳐야 될 것 같아요. 점저로 비건 식단으로 간단하게 먹고 늦은 저녁에 뭘 먹을지 한번 구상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점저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점저 메뉴는 콩나물 무침, 김, 두부 부침, 감자조림을 먹을 거예요. 어려운 음식은 아니니까 야무지게 해서 먹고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요리 1차 상황입니다. 지금 이거 잘 노릇노릇 굽고 있고요. 데피고 있고 이것도 이제 꺼내도 될 것 같네요. 하고 당근이랑 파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짠! 제가 완성한 저의 점심입니다. 이거 제가 직접 무친 거, 구운 거, 김, 그리고 두부까지 다 일단 채식 위주로 어느 정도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감자튀김을 사러 나가려고 그 전에 영상을 이렇게 짧게 켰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21분이고요. 점저를 먹은 지 약
네.
3시간 점저를 먹은 지 약 3시간하고 반이 지났는데 그렇게 오래 지나진 않았지만 제가 올림픽 응원을 하면서 소리도 지르다 보니까 이대로 마스크만 쓰고 빨리 감자튀김 포장해 먹겠습니다. 이따 봐요.
바깥에서 좀 서서 서브를 하거든요. 네, 자꾸
네, 지금은 오전 1시 31분입니다. 제가 이제 자기 전에 오늘 먹었던 식단이랑 내일 계획 간략하게 정리하려고 잠깐 영상을 켰는데요. 오늘은 비건 식단 점저에 실천했고요. 늦게나마 감자튀김 먹었고 천도복숭아, 바나나 하나씩 섭취했습니다. 내일은 4시에 회의가 있어요. 오후 4시부터 오후 6시까지 회의를 할 것 같은데 그래서 4시 전에 아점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회의 끝나고 제 계획은 샐러드를 포장해 먹는 건데 이것도 아직 확실하지는 않고 내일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럼 이제 취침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내일 일어나서 영상 바로 켤게요.
드라이브 게임에서 자꾸 밀리고 있는데 조금만 더 최정 선수가 빠르게 네트 앞에서 붙여주고 먼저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네트 앞에 붙이는 것이 떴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공격이 들어오고.
그거 먹고 알려주세요. 어떤 맛인지.
오! 치즈야. 맛있다. 모짜렐라야. 오!
팥이다.
맛있다.
맛있어?
우와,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아, 고마워. 맛이 느껴진다. 저는 이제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10시 12분입니다. 제가 집에 오는 길에 샐러드를 사왔습니다. 짜자잔! 정말 생 샐러드예요. 방울토마토 있고 콘옥수수 있고, 잘 안 보이시네. 이거 쏟아질 것 같아서 <laughs> 못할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샐러드를 사왔고요. 그리고 짠! 노브랜드 다크초콜릿도 먹을 겁니다. 저희 집 근처 역에 노브랜드가 있어요. 노브랜드에서 필요한 거나 좀 사갈 게 있을까 싶어서 검색을 해봤는데 노브랜드 다크초콜릿이 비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깃거리 삼아 사왔습니다. 후식, 후식, 식사. 저도 이제 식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아닌데. 안녕.
내가 중학교 때 한창 팬심이 가득할 때 G.O.D 의류 광고에 함께할 모델을 찾습니다 라고 공고가 떠서 거기에 내가 응모를 해서 최종적으로 5명 뽑히는데 뽑힌 거야. 그래서 나는 호영 오빠랑 이제 파트너가 됐는데.
있어 그게?
있어 그게?
지금 시간이 3시 38분인데 이제 22분만 있으면 비건이 끝나요. 아마 감자 수제비는 챌린지 끝나고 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이제 간을 슬슬 맞추려고 합니다. 일단 소금 넣고 간장 넣어야 되나? 연두 넣고 다진 마늘 넣고 요리조리 제가 간을 맞춰볼게요. 시작! 다진 마늘, 발효, 요리 에센스.
짠! 제 수제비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당근을 별로 안 좋아해서 당근은 저희 아버지한테 다 드리고 <laughs> 저는 감자 다 퍼왔어요. <laughs> 이렇게 비건 감자 수제비 만들었고 이제 맛있게 먹고 이제 마무리하는 영상 또 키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4시 51분. 챌린지가 끝났습니다. 제가 48시간 챌린지를 하는 동안 입에 들어가는 음식은 다 카메라에 담았거든요. 물 빼고. 챌린지 나름 성공한 것 같습니다. 사람 일은 모르는 거니까 이 영상을 보고 채식주의자를 한번 도전해봐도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위 영역에 속하는 채식주의자 식단부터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건도 물론 좋고, 근데 너무 처음부터 상위 레벨에 도전을 하다 보면은 식단 조절하는 게 아직 익숙치 않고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semi vegetarian 영역부터 차근차근 레벨을 올리고 그렇게 채식주의자를 한 번씩 다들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기탄수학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구독 아니에요. 그냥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